안녕하세요. 고덕 1번지 부동산입니다. 제가 고덕1번지TV로 해서 고덕동 아파트와 이케아 공사 현장 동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셨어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부동산 위치가 어디냐는 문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잠깐 저희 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고덕 1번지 부동산은 오른쪽 지도에서 보듯이 고덕 아이파크 정문 맞은편 버스 정류장 앞에 위치해 있고요. 주로 고덕 아이파크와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그리고 고덕 1동 주택과 빌라를 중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 부동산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요. 오늘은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에서 인기가 많은 타입인 34평 P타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34평 P타입 구조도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34평 P타입은 주방 창문과 거실 베란다 창문이 마주보고 있는 판상형 구조입니다. 맞통풍이 쳐서 환기가 잘 되겠죠. 그리고 현관을 들어오면 현관 왼쪽에 공용 화장실과 욕조가 있고요. 그 다음 첫 번째 작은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3m, 3.3m 크기인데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옷장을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거실은 확장했을 경우 4.5m, 4.5m의 정사각형 구조예요. 그래서 아주 안정되고 편안한 분위기가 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작은 방, 두 번째 방은 첫 번째 침실보다는 조금 작은데요. 여기에 이 P타입의 장점은 지금 보시듯이 요 실외기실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아주 좋은 장점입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가면 안방은 34평은 다 확장은 어렵고요. 대신 P타입 경우에 안방 베란다의 양쪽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세요. 그렇게 하면 수납장에 많은 공간이 생겨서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구조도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은 내부 사진을 보겠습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좋은 부동산 만나고 싶으시죠? 고덕1번지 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거나 방문해 주세요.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